저도 요즘 방방마다 <laughs> 다니면서 끄는데요. 올여름 덥다고 하는데 아유, 블랙아웃이라는 소리 좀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예.
예, 이게 이제 한두 해 된 문제가 아니라 여름 때마다 또 겨울 때마다 전력난 얘기가 나오는데 근본적으로 좀 시스템을 바꾸고 우리 생활 습관을 바꿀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역시 생활 습관이 모든 걸 좌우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그 쓰레기 분리수거하면은 플라스틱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깜짝 놀랄 때가 많은데 이 최근에 페트병도 대표적인 플라스틱인데요. 이걸로 이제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변신인지 저희가 찾아가 봤습니다.
수원 천천동의 한 아파트. 오늘은 이곳의 재활용 분리수거 날입니다. 그중 제일 많이 버려진 것은 페트병입니다. 웬만한 아이 키보다도 높이 쌓여 있는데요.
요 양은 십이분의 일 수준입니다. 페트병이 주로 많아요.
이렇게 모은 페트병은 어떻게 사용이 될까요?
어, 재활용 센터로 가겠죠. 그래서 뭐 원재료별로 나눠서 다시 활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어딘가에 쓰이겠지, 필요한 곳에 다시 재활용이 되겠지라고 그냥 막연하게 그렇게만 생각하죠.
플라스틱 수지로 만들어진 페트병은 십여 년 전만 해도 매립하거나 소각 처리됐는데요. 페트병이 완전히 썩기까지는 백여 년이 걸릴 정도로 환경에 치명적이라는 게 알려지면서 지금은 이렇게 분리수거가 보편화되었습니다.
십여 년 전부터 페트병 분리배출 운동이 활발해졌습니다. 이 페트병은 합성 섬유인 그 폴리에스테르와 같은 소재이기 때문에 이를 재활용하면 온실가스 약 사십팔만 톤을 줄일 수 있고, 이는 약 삼백오십만 그루의 소나무를 심는 효과와 같습니다.
환경적으로 경제적으로도 페트병의 재활용은 필수인데요. 또다시 페트병으로 만들어질 것만 같지만 페트병은 이외의 것으로 다시 활용되기도 합니다. 한 아웃도어 의류 매장. 이곳에 페트병으로 만든 제품이 있다는데요. 음, 여느 의류 매장과 다르지 않은데요. 혹시 선반? 아니면 신발? 두 눈 크게 뜨고 찾고 찾아도 오리무중인데요.
못 찾으시겠어요? 바로 이건데.
페트병이 옷으로 변신했다? 이 옷은 합성섬유인 폴리에스테르가 주 원료. 재활용한 페트병에서 폴리에스테르를 추출하여 아웃도어 의류를 만든 거라는데요.
재활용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만든 제품들은 일단 가벼우면서도 따뜻하다는 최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웃도어 활동하실 때 가장 중요한 속건성이라는 빨리 마르는 성질이 있어서 요즘 고객님들이 상당히 많이 구매해 가지고 계세요.
시장 규모가 백조 원대에 이를 정도로 우리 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페트병. 지금까지 백 퍼센트 석유 화학물질로만 페트병이 만들어졌다면 옥수수 전분, 나무 등 천연식물에서 얻어진 원료로 만든 플라스틱, 바이오 페트가 등장한 건데요.
바이오페트는 원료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천연 물질을 사용한 것인데요. 이 천연 물질들은 그 광합성을 통해서 성장하기 때문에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를 어, 대기 중에서 없애는데 큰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화학회사 연구실. 바이오 페트를 활용한 연구가 한창인데요. 바이오 플라스틱은 기존의 플라스틱에 비해 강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지적되어 왔는데요. 최근 그 단점까지 보완된 페트병 상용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버려지는 사탕수수 껍질로부터 페트의 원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알려지면서부터 백 퍼센트 석유화학 물질로만 만들어지던 페트의 물성과 완전히 동일한 바이오 페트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이오 플라스틱의 개발로 환경 문제, 자원 고갈 문제도 해결되었지만 기존 석유 플라스틱보다 두세 배나 비싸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선뜻 사용하기 쉽지 않은데요. 그럼에도 바이오 플라스틱의 보편화는 이미 예견된 일입니다.
재생자원인 식물로 한정된 석유자원을 대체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식물로부터 원료를 추출하는 기술이 어, 발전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바이오 페트를 포함한 바이오 플라스틱이 시장을 주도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당장의 이익보다 먼 미래의 가치를 위해서는 더욱 많은 관심과 현명한 선택이 요구됩니다. 기업은 친환경 그린 경영으로, 소비자는 친환경 소재의 중요성을 인지할 때 사람도 지구도 지켜질 수 있습니다.